최소침습 무지외반증 수술은 일 세대 방법에서 이 세대 방법으로 넘어온 데는 한강 같은 강이 있었다 그러면 이 세대에서 삼 세대가 넘어오면서 또 한강 정도에 된 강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삼 세대에서 사 세대가 넘어오는 것은 한강 정도 아니고 한 글쎄요, 양재천 정도 될까?
에스엔유 서울병원.
네, 안녕하세요. SNU서울병원 서상교 원장입니다. 오늘 무지외반증 최소침습 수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오늘 소개해드리고 싶은 것은 최근에 이천이십삼 년 일월 달에 영국에서 최소침습 무지외반증 수술에 대한 새로운 술기를 발표를 해서 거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결론부터 얘기하면 제가 삼 세대하고 사 세대는 별로 차이가 없는 것 같기는 합니다. 절골하는 방식이 아까 C, 쉐브론이라고 하는 갈매기형 절골술을 하느냐, 플랫한 커팅, transverse하게 플랫한 일자형 커팅을 하느냐의 차이고, 나머지 부분들은 사실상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쭉 논문을 보니까 사실상 저희가 수행하고 있는 수술이 사 세대하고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사 세대 소개를 드리지만 사실상 삼 세대하고 비슷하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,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지금 보시는 제일 왼쪽에 있는 그림이 무지외반증이 심한 수술 전 환자분의 그림이 되겠죠. 엄지발가락에 뼈가 많이 튀어나와 있고 휘어있는 변형 각도가 이 정도면 보통 사십 도에서 오십 도 정도 변형이 있습니다. 가운데 그림을 보시면 실금을 내고 이동을 시켰는데 그 다음에 나사 고정을 이렇게 했고, 엄지발가락도 탁 부러뜨린 다음에 일자 방향으로 펴주고 나사 고정을 했죠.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고정이 잘 돼 있죠. 제가 기존에 보여드렸던 삼 세대 최소침습 수술 방법과 사실상 큰 차이가 없다고 그림에서도 이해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. A 그림을 보시면 이렇게 실금을 냈죠. B 그림을 보시면 일, 이 번 뼈를 나란하게 하기 위해서 많이 밀어 넣어줬죠. C 그림에서 이제 고정을 시키기 위한 이런 가이드 핀, 나사 고정시키기 전에 나사가 가는 길을 만들어 주는 건데, 이것을 미리 이제 뚫어 놓고 옆에서도 봐가지고 방향이 괜찮은지 확인을 했고요. 이 그림처럼 괜찮은 위치에 갔다고 생각이 되면 이제 F 그림처럼 실제 나사를 고정을 시키게 됩니다. 이렇게 이동을 시키고 이 두 번째 나사를 고정을 시키고 세 번째 나사를 엄지발가락 교정하는 방식으로 교정을 시키게 됩니다. 이렇게 이제 그림을 이제 그려놨는데 여기 이해하시기 좀 좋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. 아래 보시는 방식으로 이렇게 갈매기형 모양, V자 모양을 절골하는 방식이 삼 세대 방식, 그 다음 위에서 보이는 방식은 플랫하게 그냥 일자로 툭 잘라서 밀어넣는 방식, 요게 사 세대 방식인데, 이 논문에서 말씀드리는 것은 요렇게 했을 때는 고정하는 요 아래쪽 요 부분에 딱딱한 뼈, 우리가 피질부가 없기 때문에 고정이 조금 약할 수가 있다. 반면에 이렇게 transverse형으로 일자형으로 절골을 하면 나사가 요 딱딱한 부분을 한 번 더 고정을 시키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조금 더 고정력이 사실 좀 더 강하지 않느냐, 이런 것들을 장점이라고 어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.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 약간의 차이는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하지만 결과에서 큰 차이는 없을 거고, 어쨌든 삼 세대와 사 세대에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 부분, 절골하는 방식이 이렇게 V자냐 아니면 플랫한 일자냐 하고 나사는 똑같이 고정이 되는데 이 부분의 고정력이 조금 더 괜찮지 않느냐, 그런 부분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. 사 세대 수술을 시행한 환자분의 수술 전후 발사진이 되고요. 왼쪽 그림은 변형이 아주 심한데 이 오른쪽에 보시는 그림은 일자로 반듯하게 펴져서 변형 교정이 잘 된 그런 방식이고, 이게 이제 일 년, 그러니까 십이 개월 정도 경과했을 때 이 사진이 되겠습니다. 수술 후 육 주 정도가 지나면 많이 밀어넣은 이동시킨 상태에서 고정은 잘 돼 있지만 뼈의 유합은 완전히 일어나 있지는 않기 때문에 이때까지는 아직 통증도 좀 있고 붓기도 좀 있는 상태고, 시간이 좀 많이 지나면 이게 유합까지 진행을 하게 됩니다. 이 그림을 보시면 안에 통증 정도, 사회활동 정도를 환자분들께서 점수를 채점을 해서 수술 전후 평가를 한 것이고요. 여기 보시는 이 사진은 복잡한데 수술 전후에 엑스레이 검사를 의사가 각도 측정을 해서 각도가 좀 많이 좋아졌고 뼈의 모양도 원래대로 많이 이동을 했다, 그런 부분을 강조를 드리는 사진이 되겠습니다. 저희가 이제 이천삼백 례 정도를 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논문에서는 오십 례 수술한 환자분을 대상으로 연구를 시행했고, 이 오십 례 환자분들 중에서 몇 명에서 합병증이 생겼는지를 조사를 좀 해놨습니다. 합병증이 제일 많은 경우가 나사 때문에 생기는 그런 합병증입니다. 나사가 튀어나와서 불편감을 줘서 나사를 제거하는 경우가 전체의 십 퍼센트 정도 있었다고 얘기를 하는데, 제 경험상으로도 나사를 정확한 길이를 맞춰서 고정시키는 게 사실 쉽지 않거든요. 이 부분에 있어서 많은 경험이 필요하고요. 그래서 저는 이런 나사 길이에 대한 또 불편감, 그리고 추후에 추가적인 수술을 또 하는 경우에 이 나사 제거를 하지 않아서 생긴 수술을 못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수술 후에 삼 개월, 사 개월 뒤에 뼈가 유합이 되면 나사를 제거하는 것을 우리가 루틴하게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 환자분들이 걱정하시는 교정이 잘 되지 않지 않을까, 또는 다른 심각한 문제가 있지 않을까, 그런 부분들은 별로 제시를 하지 않고 있죠. 그러니까 그런 합병증은 제 경험도 그렇고 많지는 않습니다. 다른 비교할 수 있는 여러 논문들에서도 결과가 좋았다, 환자분들이 얘기하는 점수도 전체적으로 좋았다는 것을 테이블 오 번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 삼 세대와 사 세대라고 얘기는 하지만 작은 변화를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, 이 사진을 보시면 최소침습 수술의 뼈 유합이 돼가는 과정입니다. 이거는 제가 수술한 환자분이고요. 아까 보신 이 논문에서 보시는 사진과 좀 비교를 해볼 수 있는데, 위에서 봤을 때는 거의 평평한 절골술이 되고 있습니다. 수술 전 사진, 이 주 경과했을 때 사진, 육 주째 아직 뼈가 좀 덜 붙었죠. 사 개월 정도 돼서 나사 뽑을 때쯤 되면 접촉된 부분은 뼈가 이렇게 유합이 되어 있는 걸 확인을 하고 나사를 제거를 해줍니다. 팔 개월째 사진인데요. 보시면 뼈가 다 자라있고 나사 자리에도 구멍이 다 메꿔져서 나사가 들어있던 흔적이 없어져 있죠. 엄지발가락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일자로 반드시 펴져 있는 이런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팔 개월이 되면 완전히 유합이 뼈가 다 자라 들어간다. 그렇게 한 장의 엑스레이 사진으로 수술 후의 과정을 어느 정도 예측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소침습 무지외반증 수술은 일 세대 방법에서 이 세대 방법으로 넘어온 데는 한강 같은 강이 있었다 그러면 이 세대에서 삼 세대가 넘어오면서 또 한강 정도에 된 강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삼 세대에서 사 세대가 넘어오는 것은 한강 정도 아니고 한 글쎄요, 양재천 정도 될까? 좀 약간의 그냥 다리를 건너는 삼 세대와 사 세대는 큰 차이가 없는 그런 술기라고 할 수 있는데, 나사를 고정하는 방식은 비슷하다고 할 수가 있고, 뼈를 절골하는 방식에서 V자 절골을 하느냐 일자로 절골을 하느냐의 차이가 있습니다. 이 차이를 구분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삼 세대, 사 세대 큰 차이 없이 우리가 지금은 적용이 가능하다. 논문상 사 세대라고 하고는 있지만 미국 학회나 국내 학회에서도 아직은 삼 세대를 사 세대로 바꿀 만큼의 큰 변화는 아니다라고 일반적으로 알고 있고, 기존의 방식, MICA 방식이 이제 지금은 제일 많이 시행하는 방식이 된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궁금하신 내용들은 또 댓글에 달아주시면 또 저희가 설명도 드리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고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